호왕입니다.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호왕 채널 시청자 지표를 봤는데 벌써부터 신규 시청자보다 재방문 시청자가 많아졌습니다. 채널이 이렇게 성장 중인데 벌써부터 신규 유입이 줄고 있다는 건 확실히 클로 시청자 파이가 아직 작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. 100만 유튜버가 목표인 저로서는 더 떡상을 하기 위해서 클로라는 게임 자체의 신규 유입을 늘려야 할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도 여성 유저들의 유입을 늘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게임의 분위기도 귀엽고 캐릭터들도 아기자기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충분히 좋아할 것 같고 남자놈들은 여성 신규 한 명당 10명 이상은 자연스럽게 늘 테니까요. 따라서 호위대 여러분께 호왕의 첫 지령을 내리겠습니다. 오늘부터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클래시 로얄을 플레이해주세요. 남들이 보는 앞에서 너무 행복하다는 듯이 방긋방긋 웃으며 해주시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. 그렇게 하면 여학생들이 와서 뭐가 그렇게 재밌냐며 말을 걸 텐데,
호왕님, 저는 못생겨서 말을 안 걸 것 같은데요.
아, 죄송합니다. 깜빡하고 말씀을 못 드렸군요. 못생긴 분들은 남들 앞에서 플레이하시면 안 됩니다. 잘생긴 분들만 해주세요. 어쨌든 여학생이 와서
잘생아, 이거 무슨 게임이야?
라고 물어보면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말하세요. 너 클로 몰라? 말한 다음 매우 실망했다는 표정으로 쳐다보셔야 합니다. 그럼 그 여학생은
아, 클로였구나. 알지, 알지. 깜빡했다, 참.
이럴 겁니다. 그럼 여러분은 바로 해맑게 웃으면서 그래? 그럼 나랑 듀오 돌릴래? 이거 커플로도 할 수 있거든. 이렇게 flirting 섞어서 말하시면 됩니다. 그럼 10중 8구 그 친구가
아, 지금은 좀 그렇고 내가 연락할게.
이렇게 말하고 갈 겁니다. 클로라는 게임이 뭔지 알아보고 오려는 거죠. 이때 이 여학생이 못생긴 분들에게 와서 말을 걸 수도 있습니다.
못생아, 저기 잘생이가 하는 클로? 그게 뭔지 좀 알려줄 수 있어?
이때 못생긴 분들은 정확히 이렇게 대답하세요.
아니, 난 던파밖에 안 해.
클로 떡상을 위해 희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번 호위대 지령명은 너 클로 몰라? 입니다. 다같이 노력해서 클로판을 살려보도록 합시다. 호왕 승리!